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의 취업 멘토 스피치 요리하는 여자 정민쌤입니다. 자, 그동안 여러분 취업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특히 면접의 중요성을 제가 굉장히 강조를 많이 했죠. 자기소개서 어떻게 작성해야 되는지 항목별로도 여러분 꼼꼼히 알려드렸지만 정말 최종 관문인 면접을 통과해야지만 여러분의 꿈을 이룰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면접 준비 잘 하시라고 거듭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또 실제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죠. 어, 그래서 지난번에 뭐 팀워크, 여러분 직무 역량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팀워크란 무엇이고 어떻게 여러분이 스토리텔링 해야 되는지 설명을 드렸잖아요. 이번에는 다른 직무 역량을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자, 대인관계 능력입니다. 자, 대인관계 능력이라는 건 여러분, 내가 다른 사람들과 어떻게 관계를 맺고 그 관계를 잘 지속시키는가를 보는 그런 역량인데요. 흔히 우리가 친화력, 적응력이라고 하는 것이 다 대인관계 능력에 포함이 됩니다. 어, 그래서 친화력, 뭐 적응력 이렇게 저희가 표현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대인관계 능력, 친화력, 적응력 여기에 핵심이 있습니다. 그 본질을 여러분 아셔야지만 그에 맞는 내가 스토리텔링을 할 수 있는데요. 어, 여러분 보통 친화력이 좋은 사람, 대인관계가 좋은 사람을 한번 보세요. 어떤 특징이 있나요? 자, 대인관계 능력이 좋은 사람, 친화력이 좋은 사람, 적응력이 좋은 사람은요, 잘 웃습니다. 어, 표정이 굉장히 좋다라는 얘기예요. 낯선 사람을 만나도 내가 긴장되거나 뭐 얼어있거나 하지 않고 잘 웃는다는 거죠. 그리고요, 말을 먼저 건넵니다. 어, 어색하죠. 뭐 좀 내가 굳이 말을 안 걸어도 되잖아요. 근데 대인관계가 좋은 사람은 가만히 있지 않아요. 먼저 그 어색한 분위기를 풀어주고 말을 이렇게 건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내가 굉장히 대인관계가 좋은 사람이다, 내가 친화력, 적응력이 굉장히 좋다라고 말을 하려면 일단은 거기에 백그라운드가 깔려야 되는 게 있어요. 뭐냐면 바로 낯선 상황, 그리고 낯선 사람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친한 친구 아니면 잘 알고 있는 가족이나 주위 사람들하고 같이 있을 때 여러분 어색해요? 긴장되세요? 아니죠. 분위기가 뭐 어색하거나 침묵이 흐르거나 그러지 않죠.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낯선 상황이나 낯선 사람하고 마주할 때는 우리가 아무래도 좀 가만히 있게 되고 좀 눈치를 보게 되고 좀 소극적으로 어, 그러한 태도로 가만히 있게 됩니다. 그럼 누구나 다 그렇게 한다면 당연히 그 분위기가 풀어지지 않겠죠. 그래서 내가 대인관계가 좋다, 대인관계 능력이 뛰어나다, 친화력이 좋다, 적응력이 좋다라고 여러분 면접관에게 어필하려면 낯선 상황 그리고 낯선 사람 이렇게 백그라운드를 이렇게 둔 상태에서 내가 그 상황을 어떻게 어색하지 않게 화기애애하게 풀어갔는지, 그렇게 좀 어색하고 낯선 사람한테 어떻게 다가갔는지를 여러분 얘기해 주셔야, 아, 이 친구 굉장히 대인관계 능력이 뛰어나네, 어, 이 친구 굉장히 친화력이 좋네, 적응력이 뛰어나네 라고 면접관이 판단할 수 있습니다. 아, 친한 사람, 잘 아는 사람하고 잘 지내는 건 여러분 친화력이 좋은 게 아니에요. 당연한 거예요. 내가 모르는 사람, 낯선 상황에서도 그 상황을 잘 풀어가고 좋게 만들고 다른 사람과 잘 지내는 게 바로 친화력이 뛰어난 거고 적응력이 좋은 겁니다. 아시겠죠? 어떤 자기소개서나 면접에서 스토리텔링을 한다면 좀 이런 예시를 들 수가 있어요. 내가 교환학생을 간 거예요. 뭐 캐나다로, 호주로, 필리핀으로, 뭐 어디든 좋습니다. 그래서 백그라운드를 이렇게 외국으로 두시는 게 좋아요. 아니면 내가 서울에 사는데 어떤 지방 이런 식으로, 아니면 내가 우리 학교 모교가 있지만 거기가 아니라 뭐 다른 학교의 어떤 수업을, 연계된 수업을 어떤 들을 일이 있어서 타 학교에 가서 수업을 들은 얘기, 혹은 편입한 얘기, 이런 것들이 좋습니다. 그럼 내가 기존에 있었던 그 백그라운드가 아니라 아예 낯선 곳으로 간 거잖아요. 그쵸? 이런 백그라운드가 일단 있으셔야 됩니다. 음, 그 속에서 내가 그 환경 속에서 어떻게 적응했는지, 거기 있는 사람과 내가 어떻게 빨리 친해졌는지, 친해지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노력했고 어떤 시도를 했는지, 이런 것들이 여러분 이렇게 이야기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 문화에, 그 조직에 내가 잘 어우러지고 거기 사람들과 원만한 관계를 맺었던 결과를 여러분 이야기를 해주시면 어, 대인관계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지원자다. 아, 친화력이 있다. 조직 적응력이 뛰어나다라는 평가를 받을 수가 있겠죠. 외국 같은 경우는 특히 우리나라하고는 문화가 완전히 다르죠. 문화도 다르고 기후도 다릅니다. 그래서 생활 방식도 다르고요. 사고방식도 달라요. 어, 쓰는 언어도 다르죠. 그래서 완전히 이거는 낯선 환경, 낯선 사람에 완전히 이렇게 놓여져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외국에서의 어떤 특별한 또 에피소드가 있으시다면 그거를 이렇게 사례로 들어서 이야기를 풀어나가신다면 이렇게 친화력, 조직 적응력, 대인관계 능력을 충분히 면접관에게 어필하실 수 있습니다. 면접은요, 내가 그 직무의 적임자임을 증명하는 것이라고 제가 거듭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증명하지 않으면 면접관은 믿을 수가 없어요.
그죠? 그래서 내용적으로 여러분 면접관에게 신뢰를 주려면 꼭 스토리, 사례를 들어서 이야기하셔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 사례를 들 때도 이렇게 직무 역량의 본질, 핵심을 알고 그거에 맞는 스토리텔링을 하셔야지만 설득력이 생긴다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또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